안녕하세요, 할라피뇨입니다. 여전히 핫한 컨텐츠인 MBTI 유형별 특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만사가 귀찮다. 몸이 건조, 낯가림이 있다. 근데 친해지면 말 많고 장난도 잘 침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극혐한다. 남한테 관심 없고 내 얘기도 잘 안 한다. 혼자만의 문화생활 즐긴다. My way 쓸데없는 소비 엄청 한다. 꽂힌 게 있으면 관련된 거 다 사야 함. 노력 절약형, 효율적인 거 좋아한다. 망상 잘한다. 내가 제일 잘난 줄 안다. 카톡 할 말 없으면 익십한다. 대화 이어가기 안 한다. 자기 자랑 꼴보기 싫어한다. 이것저것 공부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. 근데 끝을 못 봄 미루고 미루다 발등에 불 떨어져도 안 하다가 발등 타들어가면 그제야 한다. 벼락치기 잘함 기계 조작 잘하고 재미있어 한다. 하나에 꽂히면 끝장을 봐야 한다. 내가 질릴 때까지 관심 있고 하고 싶은 것만 한다. 하기 싫은 건 죽어도 안함. 내가 맡은 바는 다 한다. 위계질서 싫어하고 내가 하는 거 간섭받으면 육상으로 욕 나온다. 친하면 활발한데 내 사람 아니면 입 꾹 다물고 있는다. 관종이라 관심 받는 건 좋은데 시끄러운 건 싫어한다. 누가 내 욕해도 별로 신경 안 쓴다. 웹툰 같은 거 귀찮아서 못 챙겨본다. 챙겨보다가 한번 놓치면 그냥 안 봄. 관찰력 뛰어나다. 멀티 안 된다. 호불호가 강하다. 공감 능력 X 티 안 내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래도 T남 MBTI, 사주, 타로에 관심이 많다. 청소를 잘 안 한다. 시원찮은 애랑 팀플하면 엄청 답답해하고 결국 총대 메고 내가 한다. 활동적이고 집순이 기질은 아니다. 근데 누구한테 의존하거나 의지하는 스타일도 아니다. 오직 세상에 믿을 사람은 나 하나. 이런 마인드 열등감 느낀 적 극히 드물다. 약간 관종기 피해주는 거, 피해 받는 거 싫어하고 남 일에 노관심이다. 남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싫어하고 냉철해질 땐 끝도 없이 냉철해진다. 나서서 하는 걸 좋아한다기보단 남들이 하는 꼬라지가 맘에 안 들어서 못 보겠다. 누가 뭐 못하면 답답하고 이해가 안 된다.
성격 불도저 같은 경향. 자기애 강하다. 감정적 공감 안 된다. 내 일은 내 일, 네 일은 네 일. 친구들이 하소연해도 공감이 아니라 해결책 찾아준다. 머리가 똑똑해서 인생 사는 게 쉽지만 내가 하기 싫은 건 안 한다. 그래도 억지로 해야 할 땐 최대한 힘 안 들이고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느라 머리를 엄청 굴린다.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지만 인간과 깊은 관계 맺는 건 별로 안 좋아한다. 앞일 걱정할 시간에 오만 가지 루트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다 해보고 해결책 찾아가는 쪽이다. 엄청 현실적, 논리적. 근데 혼자 있을 땐 상상력 넘친다. 사람 많을 땐 프로페셔널한 정상인, 혼자 있을 땐 몽상가. 개쌍 my way 이상주의자. 혼자서 돌아다니는 게 제일 편함. 독립심이 강하다. 한국에 진짜 없는 유형. 탐욕적, 자존심, 고집셈, 냉철함. 겉으론 인싸, 속모습은 아싸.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은 두 배로 잘해주는데 나한테 못해주면 걍 일도 없다. 밖에 놀러가면 진짜 잘 노는데 집 안에 있는 것도 좋아한다. 변덕이 심하다. 자기애가 강하다. 프레임에 안 놀아난다. 내 의견이랑 상대 의견 다르면 설득하려는 스타일. 토론이나 논쟁할 때 내 의견으로 끝나야 속이 시원. 성공하려면 엄청나게 성공하고 싶고 바닥을 치려면 아예 방탕하게 살고 싶어한다. 중간에서 기는 거 딱 질색. 직설적이고 솔직하게 내 맘을 표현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다. 다른 사람들 일에 완전 관심 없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별 관심이 없다. 평소에 쪽팔린 일 있어도 어차피 지금 말고 또 볼 일 없는 사람들인데 쪽팔리면 뭐 어떠냐는 식으로 생각한다. 지나간 일에 후회가 없음. 그래서 힘든 일 있어도 빨리 털어내는 편자기 합리화랑 포기 엄청 잘하고 뒷일 생각 안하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산다. 스트레스 거의 없는 삼감정 기복 심함. 남들한테 기분 바뀌는 거 다 티낸다. 사람한테 가장 힐링받고 사람한테 가장 스트레스 받아 한다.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명확히 구분된다. 뒷심 부족, 끈기 부족, 의지 부족. 시작을 해도 마무리를 못 지음. 근데 스트레스는 안 받는다.
언젠가는 잘할 거란 믿음이 강해서 여기저기 관심 많아서 엄청 잡다한 거 상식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뒷심 부족, 집중력 부족으로 공부는 못한다. 무식한 사람을 이해하기 힘들다. 관심 있는 건 진짜 관심 있어 한다. 근데 관심 없는 거는 일도 모름. 다른 사람 생각 안 하고 내뱉어서 후회할 때 많은데 그 순간뿐이다. 친구들이랑 어디 가면 계획 다 내가 짜는데 잘 안 지킨다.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데 외로움 탄다. 뭐 하나에 꽂히면 그것만 한다. 질리면 아예 안함. 싫은 건 절대 안함. 방이 더럽다. 나만의 정리 방식으로 정리한 건데 남이 보기엔 더러워 보임. 정해진 틀에 갇힌 생활 못한다. 반복되는 일 매우 싫어한다. 잘못된 거 잘못됐다고 말해야 한다. 계획 못 지킨다. 애초에 세우지도 않은 계획은 많이 짜는데 못 지키는 경우도 있음. 이기적으로 사는데 이기적인 거 안 싫어한다. 다방면에 적당한 재능, 근데 다 잘하는데 엄청 잘하진 않는다. 과정보다 결과 중요. 사람들과 지내는 거 좋아하고 친화력 좋고 외향적인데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하다. 손재주 있음.